주영 씨, 어제 친구하고 영화 잘 봤어요?
아니요. 친구가 약속 시간에 늦어가지고 영화를 못 봤어요.
아쉬웠겠어요. 보고 싶어 한 영화였잖아요.
괜찮아요. 이번 달 말까지 상영하니까 그 안에 보러 가면 돼요.
여러분, 영상에서 어떤 표현을 들었어요? 네. 친구가 약속 시간에 늦어가지고 영화를 못 봤어요. 쯔영 씨가 영화를 못 본 이유가 뭐예요? 네, 친구가 약속 시간에 늦었어요. 친구가 약속 시간에 늦어가지고 영화를 못 봤어요. 어 가지고는 앞문장의 행위나 상태가 뒤에 오는 내용의 이유나 원인이 됨을 나타낼 때 사용하는 표현이에요. 예문을 볼까요? 첫 번째 문장이에요. 그 가방은 못 사겠어요. 이유가 뭐예요? 너무 비싸요. 이렇게 말합니다. 그 가방은 너무 비싸가지고 못 사겠어요. 두 번째 문장이에요. 지윤 씨는 인기가 많아요. 이유가 뭐예요? 잘 웃고 성격이 활발해요. 이렇게 말해요. 지윤 씨는 잘 웃고 성격이 활발해가지고 인기가 많아요. 어 가지고는 동사, 형용사 뒤에 사용할 수 있어요. 동사, 형용사의 다 앞에 있는 모음이 아, 오이면 아 가지고를 써요. 다 앞의 모음이 아, 오가 아니면 어 가지고를 써요. 하다나 하다가 붙은 동사나 형용사는 해 가지고로 써요.
이 문법은 문장에서 어떻게 사용할까요? 예문을 보세요. 그 가방은 너무 비싸요. 못 사겠어요. 그 가방은 너무 비싸서 못 사겠어요. 이렇게 말합니다. 그 가방은 너무 비싸가지고 못 사겠어요. 지훈 씨는 잘 웃고 성격이 활발해요. 인기가 많아요. 잘 웃고 성격이 활발해서 인기가 많아요. 이렇게 말합니다. 지훈 씨는 잘 웃고 성격이 활발해가지고 인기가 많아요. 어 가지고는 어 또는 어서를 강조해서 쓴 거예요. 말을 할 때 주로 사용해요. 이제 다 같이 예문을 읽어볼까요?
그 가방은 너무 비싸가지고 못 사겠어요. 지훈 씨는 잘 웃고 성격이 활발해 가지고 인기가 많아요.
이제 배운 문법을 연습해 볼까요? 오늘의 표현이에요. 친구가 약속 시간에 늦어가지고 영화를 못 봤어요. 그 가방은 너무 비싸가지고 못 사겠어요. 이유를 말할 때 많이 사용해 보세요.